용과맨 피쉬.
자, 모험을 떠나보자고 홍챠.
모험을 떠나요. 쏴, 쏴.
야, 우리 다 불타는 거야 <laughs> 지금 저 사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벌써.
어, 어 누구야? 깜짝아. 어, 깜짝아.
어? 왜 그래, 왜 그래?
야, 잠깐만. 아, 죽었어.
야! 야! 나도 죽었어!
<laughs> 아기야, 아기야.
<laughs> 응애! 어! 어!
아, 내 엉, 어, 내 엉덩이. 아야야야. 이게 뭐죠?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마리안나의 베일. 두두두두두두두. 홍챠, 방금 그 지진 뭐야?
어? 내 배에서 난 꼬르륵 소리 말하는 거야?
아, 호, 홍챠의 꼬르륵 소리가 천둥 같긴 하지만 아, 그건 아니야. 지진이 일어났다고.
뭐? 뭐라고? 거기가 어딘데?
피씨로 빨리 와. 뭔가 큰 변화가 생긴 것 같아.
아, 그, 그런데 나 너무 배고파.
안 되겠다. 용사들아, 홍챠가 배부를 수 있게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만두를 던져보자.
갑자기 너무 배가 불러. 알았어, 소화시킬 겸 물고기나 낚으러 가보자고.
좋았어.
<laughs> 로슬릿으로 가야 된대.
로슬린, 어, 왔어. 왜 체력이 있어 짱돌에? 여기다가 다섯 개의 부품을 넣어야 되는구나 홍챠.
짜잔! 드릴 슈퍼 드릴 등장.
용사 팬더단들에게 사랑을 드릴게요. 어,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우르르 내 거지로.
예, 응, 내 거야.
내가 할 거야. 내가 먼저 누를 거야.
윙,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먼저 때렸어.
응, 용감해 저리 가. 아!
오케이. <laughs>
용감맨이 먼저 했어.
이거 경쟁이다.
얘들아, 비켜. 누나한테 양보해. 형한테 양보해.
<laughs> 어, 이거 나 주는 거야?
<laughs>
안 돼! 이 나쁜 애가 뺏어간다. <laughs> 나.
아싸리. 내가 먹었어. 용감맨이 방금 하던 거. 하하, 야미.
어, 홍챠가 나쁜 애였어. 용사들이 함께 탈 잠수함 갑니다. 자, 일단 몸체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날개를 달아줘야 해요. 위에 탈 수 있게 이 탑 들어가는 입구도 세워줍니다.
<laughs>
자, 그리고 창문이 많은데요. 창문이 필수죠. 왜냐면 구경해야 되잖아. 뒤에 지느러미도 있어야죠. 자, 지느러미 장착합니다. 완성! 훌륭해! 이렇게 빨리 만들다니 이건 역작이야. 마리안나의 베일. 와, 대박이다. 뭐야? 이거 중에 하나 타는 거야 그냥? 네, 잠수함이 뭔지 모르겠어.
용감맨 거 그러면 운전석 이름을 봐봐.
승주 건데? 승주 삼칠칠? <laughs> 야, 승주야.
<laughs> 얘들아, 차 빼라. <laughs> 지금 주차 공간 부족하니까 빨리 빼. 뺀다 뺀다 뺀다.
오, 차 뺀다, 차 뺀다. 이거야, 제일 왼쪽 거.
좋아 좋아.
용사 팬더단 타요.
다들 타세요. 승선.
자, 생선 아니고 승선. <laughs> 괜찮아요, 우리 베이컨 선수.
뭐야.
갑니다. 그러면 자, 출발.
출발.
출발 오에스티는 홍챠 팬더단의 곡입니다. 으라차차 홍차차.
여기서 내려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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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내려줬어, 내려줬어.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우와, 뭐야, 우와.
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자, 출발!
기분 좀 받았어, 파인애플.
우와!
<laughs>
빠글빠글 스폰지밥! 어, 이거 침몰, 침몰하진 않겠지? 나 운전 잘하고 있다, 얘들아. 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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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용감해 조심해. 잠수함 부러지겠어.
그니까, 그니까 이거 소중한 내 잠수함, 내 잠수함 일 호 이름도 붙여줄까?
아, 용달차 어때, 용달차.
용달차?
<laughs> 어.
괜찮다. 가자, 용달아!
우와! 아니, 여기 안에 분위기가 너무 좋아.
야, 지금 분위기 볼 때가 아니야. 나 지금 너무 무서워. 나...
<laughs>
자, 안전벨트 매요! 뭐야?
분위기가 바뀌었어. 여기서부터는 빨간색 해조류가 있어.
용암 근처로 가게 되는 건 아니겠지, 지금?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어, volcanic!
우와, volcanic vent!
어! 설마. 어, 괜찮은가요? 왜 도망가는 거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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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야, 야, 해수면 올라, 올라간다. 올라왔어.
우와, 오!
헉, 우와!
위로 올라왔어!
왔어, 왔어!
우와, 근데 여기 더운데, 용감해?
그니까, 아, 이거 너무 더운데? 잠깐만, 또 뭘 만들래?
우와.
야, 이거 빨리 낚아야 돼. 지금 시간 제한 있거든? 야, 일단 스폰지점을 하자, 스폰지점.
알겠어. 스폰지 좀 어디서 해?
스폰지점!
와, 나 지금 몸에 불난다, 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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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 뜨거, 뜨거! 어, 더워!
홍챠 여기 있다고! 홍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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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야, 이거 한 명, 한 사람에 하나씩.
홍차 거야, 홍차 거야.
지금부터 서로 싸워라.
지금부터 서로 배틀이다.
<laughs> 어, 어? 라바 크리스탈 먹었다! 아, 있잖아, 어떤 미녀 인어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내가 돈이 얼마 없어.
아, 나 영상 봤어. 그 사람 이쁘던데?
어. 아, 근데 너랑 동명이인이더라고.
응. 어, 그니까 원래 홍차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다 예쁘거든.
음. 그러면은 그게 소문이 거짓인가 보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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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잠깐 나와볼래?
아, 노, 농담이에요.
<laughs> 용감해 네가 덜 맞았구나. <laughs>
에이, 무서워.
홍차님 굴 들어가야 돼요. 지금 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굴 들어가고 있지만 우리 굴 먹을 때 노로바이러스 조심하고, 알지?
<laughs>
오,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함정이 있어.
야, 뭐야?
조심해.
이거 다이면은 이거 끝장이다.
다이면 그냥 다이야.
<laughs> 진짜.
<laughs> 야, 이게 왜 이렇게 위험하냐? 야, 이거 저 사람 불타요. 야, 우리 다 불타는 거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지금 저 사람이 아니라 우리 둘 다 불타는 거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용사 옷 입으니까 사십 도인데도 살아있대.
<laughs> 용과맨 느낌이 오는 물고기 잡았어?
<laughs> 나 지금 신화 물고기 먹었는데? 어, 뭐 나 헤븐리로 낚았다.
게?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이런 것도 있고. 알비노도 낚았어, 나.
어, 전설인 거 아니야, 혹시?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가 지금 헤븐리여서 luck이 높으니까 luck이 좀 낮은 낚싯대로 몇 번 낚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방금 근데 얘기해줬어. 일반 낚싯대로 해야 얻을 수 있다고 지금 얘기해주는데 누가?
<gasps> 진짜?
홍챠, 일반 낚싯대로 하니까 잡힌다, 희귀.
그러면은 용과맨이 나한테 주면 되겠다.
그, 그래요.
<laughs> 야, 맞아, 용과맨.
<laughs> 근데 다 그래?
인페르널 이구아나 나 다 얻었다.
어? 사는 건가?
어, 뭐야?
가지고 입고 왔어야 되나봐.
야, 나 홍챠 나 버그 걸렸다. 나 분명히 여관 등록했는데 지금 아틀란티스로 <laughs> 와줬어.
<laughs> 아이고야.
어디로 가야 돼? 로슬리시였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 인페르노 하이드. 어, 근데 제 건 탔어요. 괜찮아요? 제 거 불에 타고 있는데.
<laughs>
<laughs> 그리고 홍챠 닮은 물고기.
어? 무슨 소리야?
어?
방금 뭐라고 했겠어?
완성!
아, 뭐라고 했겠냐고? 이제 너도 아이언맨이야.
I'm 아이언맨. 삼천만큼 사랑해.
용아 빨리 운전해 이제.
운전은 나에게 맡겨라.
기다리시라.
이거 우리 집 아닌데요 여기? 이, 이 집인가봐, 이 집인가봐. 어? 누구 앉아 계시는데?
여기 맞아?
누구세요? 아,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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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 사람 아니에요.
다음 지역은 북극이라는 스포일러가 있었는데요.
북극 가면 부끄러워서 안 되는데 말이지.
뭐라는겨?
자, 모험을 떠나보자고 홍챠.
모험을 떠나요.
싸, 싸, 싸.
쏴, 즐거운 마음으로.
피씨에서 후쩌, 후쩌. 와, 여기, 여기 너무 예뻐. 여기가 더 내 취향이다. 좋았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바로 광석부터 부수겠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스폰 했어? 혹시 모를까 스폰도 해.
어, 나 스폰 안 했는데? 에이, 설마 죽겠어?
홍차는 이 말을 해서는 안 됐다. 왼쪽에는 차가운 거, 오른쪽에는 뜨거운 거 해가지고 완벽한 암 얼음맨 갑니다.
아이언맨.
또 운, 안전운전 갑니다.
자, 다음 지역으로 let's go!
어, 야, 너 근데 나 길 바로 잘 찾지?
와, 근데 용과맨 벌써 어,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누구야? 깜짝아! 어, 깜짝아! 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야, 잠깐만. 아, 죽었어!
어? 용과맨 거 타고 있는데 나 아직?
<laughs>
야! 야! 나도 죽었어!
어, 맞다! 야, 홍챠! 너, 너, 홍챠! <laughs> 홍챠, 너, 너 스폰 어떡해?
안 돼!
운전해서 와. 혼자 할 줄 알아야지.
무서워. 아까는 노래 부르면서 내려갔는데.
그러게.
아!
용돌이는 참고로 잠수함 이름인데 이게 뭐야? 야, 이거 큰일 났다. 홍챠 여기 진짜 대박이다.
아! 아!
어, 너, 야, 나 왔다.
안 돼.
어비샬인데 여기? 어비샬 제니스인데 이름이?
<gasps> 와, 진짜 오피셜이야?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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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용감해서 응답하라.
어!
왜 그렇지?
뭐야?
무슨 상황이 발생한 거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봐. 망했다. 아, 뭐야? 길 쭉 가다가 여기서 틀어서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올라가고 들어가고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안, 안 걸리지, 안 걸리지? 안 걸렸고. 자, 여기서 다시 이쪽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쪽으로 나오거든? 이쪽으로 나오거든? 이쪽 빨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기 지나갔으니까 이쪽으로 쭉 가서 이쪽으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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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고 그 다음에 자, 아기 저로 지나가고 봤지? 다시 이리로 들어가는 거야. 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케이, 나 나왔어.
나왔다고? 어떻게 했어?
한순간에 그 손가락을 키보드에서 놓잖아? 그럼 바로 먹히는 거야.
나 맵 뚫었다.
신이시여.
영혼이 떨어진다. 그리고
어, 나 여기 와. 아, 이거 어떡해. 나 여기 왔는데 지금. 잠깐만.
괜찮아.
내, 내가 데리러 가야겠는데?
링링링링링.
헉, 잠깐만. 이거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 홍챠. 잠깐만. 아니다. 스폰을 찍고 다시 거기로 데려가는 게 낫겠다.
알겠어. 내가 얼음 거기까지 가볼게.
자, 갑니다. 용과맨 다이렉트. 운전 진짜 잘하거든요.
예!
악명 깊은 아귀 있죠? 그 아귀도 제가 한 번에 깼거든요. 자, 아귀 한번 제가 쓱 보여드리면서 여러분 전혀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좋아요. Let's go!
예, 타짜 아귀 아니에요. 그리고 용과맨 아귀 아닙니다.
<laughs>
좀 귀여워서 착각할 수도 있는데 용과맨 아귀 아니고요.
아이, 뭐라는겨.
자,
<laughs>
<laughs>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요, 바로 자, 심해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부터 수초가 많거든요.
하!
이때부터 좀 시야를 많이 가릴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십 년 동안 운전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예,
오, 대단한데요? 어, 방금 살짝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잘하네.
걸리나 막걸리나
왜 저래? <laughs>
비켜주세요. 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자, 여기서 기대할게요.
좋아요.
자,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자, 이거 지나가면 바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오, 드디어 다시 아귀한테 복수전이다.
자, 지금입니다. 자, 자, 이리로 간 다음에요.
오, 좋아요, 좋아요.
스무스하게 바로 가야 돼요. 이렇게 바로. 그러니까 절대 절대 당황하지 말고 그 다음에 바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헉, 우와, 우와. 네?
이렇게 올라가서 쭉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게 아기가 타이밍이 있는데 아기야, 아기야!
네, 올라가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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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귀 온다. <laughs> 응애! 어, 어! 깜짝이야.
에이, 아, 다행이다.
어, 나 진짜 깜짝 놀래. 아,
야, 맞다. 이쪽 아니었지? 아, 깜빡했다.
아, 용과맨 뭐야?
야, 큰일 났다. 나 비난 양파 아니야.
<laughs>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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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지금 잘 가고 있지. 야! 야! 됐다, 됐다.
<laughs>
와, 어때요, 여러분? 스릴 넘치죠?
와, 용과맨!
용감에는 강해진다.
멋있는데? 처음으로 멋있다고 생각했어.
자, 이제 쭉 내려가면 돼.
오!
이쪽으로 내려가고, 아이고!
어!
야! 내려가고.
진짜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와!
짜잔!
드디어 도착했다!
왔다. 뭐야?
뭐야? 도착한 거 봐.
어디 갔어, 홍챠?
어머, 뭐야? 왜 나만 여기 있어?
어딨어? <laughs> 진짜, 아, 진짜, 아, 아 장난이라고 해줘, 제발. <laughs> 잠깐만, 너 혼자 방송 보러 가겠다. 혼자 지금 말 잃어버렸다.
왜 나, 왜 나, 왜 나만 못 가게 하는 거야? 왜, 왜 나만 시간과 정신의 방으로 왜, 왜?
이거 어떡해! 아.
그냥 나 없이 너 혼자 봐. 야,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어. <laughs>
<laughs>
야, 거기서 낚시해. 이게 칠가이지.
야, 낚시 지금 주렁주렁 하잖아. 물속에 안 들어가지잖아.
<laughs>
어떡해, 홍챠. 내가 다시 데려올게.
에, 고마워. 아, 진짜?
해야지, 같이 해야지. 같이 하기로 했는데.
날 버리고 가도 나는 괜찮다고 했는데.
근데 내가 보기에 아기 저거 홍챠 절대 못 와. <laughs>
<laughs> 맞긴 해.
자, 여기입니다.
와!
야, 진짜 몇 번 만에 오냐.
드디어 왔어!
아, 진짜르, 진짜르.
드디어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잠깐만. 어, 와, 저거 뭐야?
용아, 궁금하지? 들어가 봐. 빨리 빨리.
알았어.
어, 푹 빠져.
어, 진짜 많아, 진짜 많아.
<laughs>
봤어, 봤어? 아, 얘네한테 이걸 주는 거야? 아, 먹이면 잔다고.
어, 야! 먹였는데 나 물었어.
어? 우와.
와, 너무 신기해.
아, 이렇게 모으면 돼? 와, 겁나 멋있긴 하다.
이야, 짱 크다.
예, 홍챠 이거 입어봐. 완전 웃기게 생겼어. 이거 봐, 나 봐봐.
<laughs> 쫄쫄이 슈퍼맨 옷 같아.
<laughs>
아기 슈퍼맨 옷.
심해 필수 아이템이라고.
잠수함 뽑아서 한번 그냥 맛만 볼까?
그래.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잠수함 뽑아서?
그러니까 더 밑으로 내려가나?
얘들아, 이거 어디 가야 돼? 어디일까? 여기가 아이스인데 여기서 가는 길이 있다는 거잖아. 이거 없는데 얘들아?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초록색 해초만 쭉 따라가라고? 아, 요 밑에 지금 밑에 내려가면서? 어! 홍챠 이거 봐! 아까 내가 말한 거 크리스탈 지옥!
와, 너무 예뻐. 와!
야! 진짜 왔다. 우와, 너무 예뻐! 나 못 일어나겠어. 나 나르면 또 하늘로 솟을까봐 못 일어나겠어. 제발 나 좀 잡아줘 누가. 어, 다, 다 갔어. 가지 말고 나 좀 잡아줘. 캄존이면 그거 아니야? 침착? 칠가이만 올 수 있나봐. 우와.
와, 물 색깔 봐.
와, 진짜 예쁘다. 이거 홍챠 못 온 게 너무 아쉽다. 우리처럼 아름다워. 용사, 팬더단, 용과맨 딱 이렇게 셋.
홍차. <laughs>
<laughs> 와, 뭐야? 여기서 오비 해야 된다고? 아, 이 용과맨 오비 이스트 탐불.
뭐야.
<laughs> 오비스라고 하면 안 되지. 용사들이여, 나 먼저 갈게. 알았지?
<laughs>
<laughs> 못 참고 가는 거 봐. 그러다가 누구 떨어지면 어쩔라 그래. 이거 봐. 카피바라 갔잖아. 나 갈게.
<laughs>
아이, 다, 야, 다 가. 먼저 가. 내가 봐줄게. 나 꼼수 생각났어. 굳이 저기로 가야 할까 얘들아? 우리 용사들은 창의력 대장이잖아.
대장 내시경.
아이고.
<laughs>
<laughs> 아, 어떻게 할 데 없나? 아, 여기, 여기가 최대인가? 간다! 이거 맞아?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아, 나 안 갈래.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면 가는 것 같아. 잠깐만, 일로 안 가지? 아, 못 가겠어, 못 가겠어. <laughs> 아, 절로 절로. 그래, 절로 가서 이걸 타고 어떻게 출발해보자. 꼼수로 한번 생각해볼게. 자, 이렇게 쭉 가봐요. 자, 이렇게 쭉 가봐요. 자, 이렇게 간 다음에 그렇지, 일로 왔어요. 자, 일로 온 다음에 일로 올라와. 어, 잠깐 올라와자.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얘들아, 이거야.
오.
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대박이다, 그지? 여기서 이렇게 하자.
창의력 대장이다.
그러면 그냥 갈 수 있어, 얘들아. 무서워하지 마. 이렇게 오면 되니까. 좋았어. 이럴 때만 똑똑하다고? <laughs> 꼼수 부릴 때는 똑똑해야지.
<laughs>
와, 여기 뭐가 봉인이 돼 있다. 진짜 대박 사건. 이게 뭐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 여기다가 이걸 넣어야 돼?
와, 이게 마지막이라고? 나 진짜 열심히 낚시할 거야, 이제.
어, 총 아니에요. 아, 마이크 들고 얘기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함께 해준 우리 용사들 그리고 팬더단들 너무 고맙고, 그래도 우리 끝까지 가긴 갔다. 그치? 홍챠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맞아. 완전 뿌듯해.
용과맨 용과맨 어둠을 깨고 빛을 향해 날아오른 불 사이의 용처럼 반은 용 반은 사.